어, 반갑습니다. 미남노무사입니다. 자, 며칠 전에 재미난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뭐 차 안에라서 마스크를 안 써도 되는데 어제 좀 깨재재, 술 많이 먹어서 깨재재해서 <laughs> 마스크를 쓰고 하는 점 양해 바라고요. 그 재미난 사건이 있었는데 간병사가 간병인협회에 가입을 하고요, 회원으로. 그래서 여러 병원 중에 본인이 선택한 병원으로 가서 간병 업무를 했습니다. 여기는 통합 간병 서비스가 제공되는 곳이라 가지고 공동 간병을 했고요. 어, 이 사람이 뭐 특별한 잘못을 뭐 해서 계약 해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회원 자격을 박탈당한 거죠. 어, 그래서 이 간병인이 나는 근로자다. 근로자인데 부당하게 해고당했다 라고 하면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사측 대리를 맡았는데 간병인협회 상대로 맨 처음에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협회 측의 대리를 받았는데 이 간병인이 피신청인, 그러니까 사용자를 하나 더 추가했어요. 그 병원도 내 사용자다. 그러니까 협회가 내 사용자다. 협회가 아니라 하더라도 병원이 내 사용자다라고 하면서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병원 쪽 대리도 받아가지고 노동위원회 들어갔죠. 간병인이 주장하는 거는 들어갈 때 회원가입 동의서 뭐 이런 거를 쓰지를 않았고, 그리고 교육 같은 거를 받았고 협회로부터 계약 해지 통보도 협회한테 들었으니까 협회가 내 그, 그 사용자다라고 했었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자기가 근무 시간 도중에 건물 밖으로 나갔다 왔어요. 건물 밖으로 나갔던 것에 대해서 간호사가 지적을 한 겁니다. 어? 왜 허가를 받지 않고, 허락을 받지 않고 나갔냐? 이것에 대해서 자기는 업무와 관련해서 상당한 지휘 감독을 받았다 라고 하면서 나는 병원의 근로자다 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됐냐? 협회 상대로도 각하, 병원 상대로도 각하 됐습니다. 어, 말 그대로 이분은 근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일단은 가입할 때, 협회 가입할 때 회원 가입 동의서를 썼어요. 동의서를 쓰고 그 동의서 내용에 나는 근로자가 아니다. 아, 그리고 사대보험도 가입 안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각각 적혀 있고, 실제로 어, 간병인협회에서 뭔가 구체적으로, 구체적이거나 상당한 뭐 업무 지휘를 한 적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없고, 왜냐하면 간병인이라는 거는 그 자격을 취득할 때 이미 업무를 다 배웁니다. 뭐 기저귀 가는, 가는 법, 씻는 법 이런 거 다 배우거든요. 그렇게, 그래서 딱히 간병인협회에서 교육을 할 바가 없어요. 또 병원에서 그 왜 허가를 받-, 허락을 받지 않고 나갔냐라는 부분은 이때 당시에 코로나십구로 지금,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이때 당시에는 사월입니다. 사월에는 한창 코로나 이거 억수로 심각했지 않습니까?
부산에 생각했어요. 부산에도. 그때 어, 보건복지부랑 시에서 병원에 공문을 보내가지고 간호 담당 어, 인력이라든지 그리고 간병인 같은 그런 종사자분들 환자의 출입을 통제해야 된다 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행정명령에 따라 가지고 병원에서는 출입을 통제한 것 뿐이죠. 그리고 어, 어르신들 이제 그 요양병원에 계시는 분들이 주로 어르신들이니까 어르신들 기저귀 간다든지 어, 씻겨드린다든지 자세를 바꿔드린다든지 하는 부분들은 그거는 병원이랑 간병인협회가 체결한 용역계약서가 있어요. 그 용역계약서에 따라 가지고 간병인, 어, 그 간호사들이 간병인한테 그거 했어요? 라고 이제 확인을 했던 거죠. 그걸 가지고 이제 간병사는 나는 상당한 업무 지휘를 받았다 라고 했는데 각하가 된 겁니다. 근로자 인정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요거랑 관련된 판례가 이때까지 많이 쌓여왔어요. 의원 노동위원회에서도 그거에 준해서 근로자가 아니다 아, 라고 했던 거고요. 부수적으로 좀 재밌던 게 이분이 그 간병인, 간병인협회에 가입하는 동의서를 써놔놓고는 거기에 서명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저희가 그 원본 서류를 제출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하얀 백지에다가 썼지 여기 쓴 적이 없다 라고 했는데, 그런데 하얀 백지에 쓰면은 보통 이 좌측 정렬 해가 쫙쫙쫙쫙 세로로 이렇게 글을 한 줄씩 적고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이름 적혀 있는 거에 이름 딱 맞춰 쓰고, 주소 적혀 있는 칸에 주소 딱 쓰고, 거기에 뭐 계좌번호 적는 칸이 없었어요. 그래서 계좌번호는 그 이름 적는 칸, 아니, 주소 적는 칸 밑에 딱 맞춰가 썼습니다. 아, 이런 걸 봤을 때 이분 주장이 좀 타당성이 없다, 신뢰도가 떨어진다 아, 라고 봐서 어, 사측이 제출한 원본 자료를 어, 인정해 준 겁니다. 노동위원회에서. 어, 그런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 좀 깝깝합니다. 사실은 사실대로 인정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 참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재미난 사건이죠. 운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